안녕하세요. 홀패샵 서포터즈 김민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홀트아동복지회 대구지부 지부장 김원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홀트 아동복지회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홀트 아동복지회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홀트아동복지회는 한국전쟁 직후인 1955년 전쟁과 가난으로 부모를 잃은 아이들에게 새로운 가정을 찾아주는 입양사업을 시작으로 아동의 행복을 위한 아동 중심의 사회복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입양사업 중심이었지만 사랑을 행동으로라는 설립자 해리 홀트 씨의 정신을 이어받아 현재는 아동, 청소년, 미혼 한부모와 장애인, 지역사회와 다문화 가정 등 우리 사회의 소외된 이웃을 지원하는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를 펼치고 있으며 더 나아가 해외 입양 아동 권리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홀트 아동복지회가 각 지역마다 지부들이 있지만 대구 지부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희 대구 지부에서는 인연을 엮다 5년 박사와 함께하는 나침판 프로젝트, 허브 결연사업, 홀트 패밀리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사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말씀드리면 다큐가 될 것 같아서 각 사업에 능통하신 분들이 귀에 쏙쏙, 머리에 쏙쏙 들어올 수 있도록 아주 잘 설명해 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인연을 엮다 사업 담당자 이민혜입니다. 제가 방금 인연을 실로 엮은 것처럼 저소득 가정 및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의 사연들을 모아 온라인 모금을 통해 후원자분들과 인연을 엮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해피빈, 캐시슬라이드, 키투게더, 불꽃 등이 온라인 모금 플랫폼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네, 그럼 혹시 대구 지부에서 진행했던 모금 사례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작년 2020년도에 진행했었던 제 낡은 마스크보다 우리 딸의 아픈 마음이 더 시급해요 라는 사연입니다. 어릴 적 폭력을 휘두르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상처도 모자라 남편의 폭력으로 상처를 안은 채 남겨진 두 딸과 함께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이혼모 사연입니다. 저희 지부에서는 이 사연을 토대로 해피빈, 온해 홈페이지 등 모금 채널을 통해 온라인 모금을 진행하였고, 여러분의 많은 관심 덕분에 두 딸은 지속적인 심리상담과 미술상담을 통해서 상처난 마음들을 회복할 수 있었고, 딸들에게 멋진 엄마가 되기 위해 부모 상담을 통해 가족의 따뜻함과 행복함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아, 단순히 일방적인 지원이 아니라 대상자의 사연을 듣고 대상자에게 맞게 지원을 한다는 것은 정말 안성맞춤 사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저희 지부에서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무지개 너머 파란 하늘이 있나요? 라는 사연입니다. 자세한 사연은 홈페이지 참고해 주시고 우리 민준이가 따뜻하고 건강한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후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 주실 사업은 오은영 박사의 나칭판 프로젝트 사업이라고 하셨는데, 오은영? 어? 혹시 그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나오시는 그분 맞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은영이에요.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셔야 하는데 제가 등장해서 많이들 실망하셨어요?
아니요.
현재 아이를 양육하고 계신 부모님들의 대통령 오은영 박사님과 함께하는 가족 역량 강화 프로젝트, 이름하여 나칭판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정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양육으로 힘들어하는 부모님들에게 힐링의 메시지를 주고 자녀에 대한 칭찬의 노하우를 알려줌으로써 가족의 자존감을 향상시켜주고 자녀들에게 칭찬 스티커판을 통해서 기부와 나눔에 대한 인성교육을 동시에 알려주는 체험형 사회공헌 프로젝트입니다.
아, 근데 나칭판? 나침반 아닌가요? 나침판이라는 것은 처음 들어보는데요.
나침반 아니죠. 나침판 맞습니다. 나침판의 full name은 나눔이 있는 칭찬 스티커판이라는 뜻입니다. 나침판에 대해서 궁금하신가요?
네.
더 자세한 내용은 오은영의 버킷리스트를 참고하시면 저희 홀트에서 직접 오은영 박사님과 촬영한 영상이 있습니다. 제작 당시에는 엄마들의 마음을 울리고자 했으나 오은영 박사님이 더 감동을 받으시고 우셨다는 피셜이 있습니다. 총 2부작으로 구성된 감동도 2배, 따뜻함도 2배인 영상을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나침판을 혹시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신청은 앞에 나와 있는 해당 QR코드에 휴대폰으로 스캔을 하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거기서 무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결연 사업인데 이름이 허브라고 합니다. 허브 사업을 소개해 주실 분은 과연 어떤 분이 나오실까요?
저요! 저요! 여기 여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후원자님이 후원해주셔서 다니고 싶은 학원을 다닐 수 있어서 좋아요. 올해는 전교 1등이 목표예요. 제 꿈은 선생님입니다. 허브 결연사업으로 지원받는 아동과 상담하면서 나눴던 내용입니다. 허브 결연사업은 아동 한 명당 3만 원 이상의 후원금으로 아이들이 안정적인 환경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되는 사업입니다.
아, 진짜 허브가 나왔네요. 허브님, 혹시 대구지부에는 몇 명의 결연 아동이 있나요?
대구지부에는 총 15명의 아동들이 결연을 통해서 지원받고 있습니다.
더 많은 후원자분들이 생긴다면 더 많은 아동들이 지원받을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허브는 연결된다는 의미와 향기롭고 몸에 이로운 식물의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허브를 결연하시면 실제로 허브를 심을 수 있는 이런 키트를 보내드리는데, 허브를 심으시고 허브가 자라면 이렇게 향기가 나겠죠? 스멜. 허브를 통해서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온 사방에 향기롭게 퍼지게 하고 아이들의 마음에는 희망의 씨앗으로 뿌리 내릴 겁니다. 지금 마음을 전해주세요.
네. 스멜. <laughs> 허브 결연 사업이 더 확산되기를 저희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마지막으로 홀트 패밀리샵이 남았는데요. 해석하면 홀트 가족 샵? 샵? 뭘까요?
어허, 삽이라니요. 삽 아니고 샵! 따라해보세요. 홀트 패밀리 샵.
아, 홀트 패밀리 샵. 그러면 홀트 패밀리 샵은 어떤 건가요?
홀트 패밀리 샵은 기업이나 단체, 중소자영업, 프랜차이즈 업체 등 매월 일정 금액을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 후원하는 중소상공인 나눔 실천 캠페인입니다.
와, 이 어려운 시기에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아니, 그 대단하신 분들이 대구 경북에 계신다고요? 거기가 도대체 어딥니까?
네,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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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죠. 돈줄을 내줘야 할 곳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서 한번 홍군형을 내주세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홀트 아동복지회 대구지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네, 이곳이 3층입니다. 넓고 깔끔한 상담센터입니다. 중간에는 상담받는 동안 부모님들이 쉴 수 있도록 소파도 마련되어 있고 각 방마다 상담하는 곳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상담센터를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상담센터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상담 중이신 것 같으니까 조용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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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그런 아이가 아니. 아, 우리 지금 그렇게
네, 심리상담센터를 총 담당하고 있는 이민혜입니다. 저희 상담센터에서는 언어, 놀이, 미술, 심리상담, 성인상담, 부모 가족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종류가 엄청 다양하네요. 홀트 심리상담센터가 다른 상담센터랑 차별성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홀트 심리상담센터는 저와 같이 훌륭한 석사 이상의 학력을 가지신 전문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전문가의 협력을 통하여 전문적인 사례 관리를 제공하고 있고, 지역의 드림스타트 센터, 가정위탁지원센터, 교육지원청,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등 공신력 있는 기관들과 협력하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상담에 진심인 홀트 심리상담센터인가 봅니다. 혹시 또 다른 차별성이 있나요?
네, 물론이죠. 저희 상담센터는 입양가족을 위한 심리상담 지원 프로그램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법인 홀트 아동복지회가 설립한 상담센터로 센터 수익의 일부는 지역의 소외된 이웃의 가족 복지를 위해서 지역사회로 재투자된다는 점입니다.
아, 이런 심리상담센터에 안 올 수가 없네요. 동네 사람들 여기가 바로 혼줄 내야 하는 곳입니다. 아, 현재 상담센터에서 진행하는 검사가 있다고 들었는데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검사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장윤정 도경완 부부의 자녀 연우와 하영이, 동상이몽 이윤지 부부의 자녀 난이도 진행했었던 우리 가족 기질검사입니다. 너무 달라도 힘들고 너무 닮아도 힘들 수 있는 자녀와의 성격 차이가 궁금하신 부모님들을 위한 검사입니다. 그리고 만 36개월 아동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비대면 언어 검사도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053-627-8875 이민에 저를 찾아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우리 가족 기질 검사는 해보고 싶은데요. 나이가 참 아쉽네요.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홀트 대구 심리상담센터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홀트 아동복지 대구지부 상담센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4층은 대구 클로버, 5층은 미혼모자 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구 클로버는 사회복지법인 홀트 아동복지회에서 운영하며 2009년 6월에 개원하여 현재 미혼모자 가족복지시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5층은 실제로 미혼모자 가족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미혼모 시설 입소 기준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053-654-0181로 문의해주시면 됩니다. 홀트아동복지회 대구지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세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앞으로도 홀트아동복지회 대구지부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홀패샵 서포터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상 서포터즈 김민지였습니다.
홀트와 서포터즈는 사랑을 행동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행동으로!